자, 자, 나이스 샷. 어? 아휴, 너도 인삼으로 건강 좀 챙겨. 나 꾸준히 홍삼 먹고 있는데. 홍삼보다 CK 몰라? 이거나 먹어봐. 어? 오? <laughs> 나이스 샷.
나왔어요.
다녀왔어요, 여보.
어? 어? 왕년에는 내가 그래도
이거나 챙겨 먹어.
오!
아, 해봐. 아.
아.
인삼, 과학으로 거듭나다. 홍삼보다 CK. 국내 홍삼 매출 2조 시대. 사람들은 왜 홍삼에 열광할까요? 홍삼에는 사포닌 성분이 있어 우리 몸에 이로운 효능을 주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포닌은 Compound K의 형태로 우리 몸에 흡수되는데요. 그런데 한국인 100명 중 25명은 사포닌을 분해하지 못해 흡수가 안 된다고 합니다. 알고 계신가요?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흡수가 안 된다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는 생각했습니다. 사포닌이 아닌 Compound K를 바로 섭취할 수 있다면. 그래서 우리는 MEBT 전환 공정 기술을 활용하여 Compound K를 생산하였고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일반 홍삼 대비 압도적인 흡수율을 보였으며 흡수율만큼의 효능이 부각되었습니다. Compound K의 효능은 각종 매체에서 방영되었죠. 여기에 식약처에서 관절, 인지능력 개선 효과가 있는 것으로 인정받은 데커신을 추가하였죠. 이렇게 좋은 성분을 극대화해 탄생한 CK밸런스 더블업. CK밸런스 더블업은 면역 증진, 피로 개선, 뇌 건강, 관절 건강에 기존 홍삼 제품군 대비 탁월한 효능이 있으며 작지만 놀라운 성분 변화로 여러분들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인삼, 과학으로 거듭니다. 홍삼보다 CK.